내비의 연금술사고요. 예, 트립 조립을 못하는 초짜들에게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트립 쪽보드 있죠? 아니 저 저 저 저 저 블루투스 이 쪽보드, 이 블루투스 여기 케이블에다가 밀리면 밀면 빠지는 여기 스프링식 케이블에다가 이, 이 튜너에다가 예, 이 본드로 붙여줘요. 이렇게 양말 테이프 좋은데 본드도 괜찮아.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깔끔하잖아, 그치? 그리고 트립 케이블 연결하는데 자신이 없다. 잘 들어. 일단 요거 있으면 뭐다? 어, 오디오 트립이야. 이천십일 년도 어, 스타렉스는 예외고 이천십일 년도 끄주면 돼요. 요거 있으면은 십삼 년도라고 해도 요거 껴있으면 무조건 오디오 트립입니다. 요거 껴있는데 스마트 트립 끼면 타버립니다. 기계나 얘나 둘 중에 센 놈이 타버려요. 아니, 약한 놈이 타버리지. 예. 자, 보세요. 뚜껑이 있다. 봐봐. 어. 파란 게 아래 들어가야겠죠? 음. 여기도 이렇게 발, 발 달려 있잖아. 그럼 요거, 요거 똑같지? 요것도 보면 얘는 무조건 하접점이잖아. 그치? 간단해. 요렇게 껴서 끝내주면 되는데, 이 띨빵한 인간들이 이거를 꽈서 이렇게 안 되면 이렇게 꽈서도 하더라고. 이렇게 <laughs> 꽈배기 하면, 에? 뭐 작동은 타지는 않겠지. 어. 작동은 안 하겠지. 위에는 어, 극성이 없잖아. 어, 어, 아래쪽에 전류가 흐르니까. 응? 이렇게 마무리 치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아주 쉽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우측에 여기는 이제 오비디 케이블인데 이걸 거꾸로 꽂으면 안 되고. 왜 가장 노멀이에요, 이렇게. 이제 폰터스에 의해서, 폰터스에 맞게끔, 그러니까 많이 파는 거에 맞게끔 설계된 제품이에요. 이게 이제 제와이 커스텀 내비, 파인드라이브 내비, 뭐 폰터스 내비, 아이나비, 얘는 이제 핸들 리모컨, 스티어링 리모컨, 이건 이제 집중키. 아주 쉽죠? 간단합니다.
이렇게 똑같이 가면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뚜껑이 접점이 반대다 그러면 반대로 뜯고 이렇게 꼽아줘야겠지. 그럼 얘 또한 또 바뀌어야 되고, 그쵸? 이렇게 안 되잖아. 안 맞잖아. 그래서 항상 일할 때는 좀 멍청한 짓 좀 그만하자. 응. 그게 내가 해야 될 소리예요. 한가할 때 공부를 해. 간단하잖아, 이렇게. 응? 어려워? 힘들어? 간단하잖아. 간단해. 이마저도 못하면은 진짜 어, 내비 작업 때려쳐야지. 초보자도 마찬가지고 할 줄 모르면요 물어를 봐요. 내비 형님한테 물어를 보라고. 응? 답변 줄게. 이 영상 보고도 아, 못하겠다. 아, 그러면 돈을 주세요. 예, 저한테 와서 돈을 주고 맡기면 됩니다. 예, 감사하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고요. 예, 이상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